오늘 설교의 제목은 내일, 그러니까 내일은 내 일이 아닙니다. 오늘 저는 이 각도로 하나님께서 성경의 이 잠언서의 말씀을 통해서 도대체 내일이라고 하는 그 단어는 어떤 뜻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두 가지로 오늘 나누는데요. 첫 번째, 우리 성경에서 내일은 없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내일이란 단어는 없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만 이제 말하면은 여러분 너무 좌절할 것 같아서 두 번째 포인트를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 성경에서 내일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첫 번째 주제, 성경에서 내일은 없고요, 성경에서 내일은 있다라는 그 전제로 오늘 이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성경적으로 내일이란 단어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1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너가 알 수 없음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단은 오늘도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내일 하십시오. 결단 안 해도 됩니다. 내일 하십시오. 여러분, 내일은 우리에게 있는 단어가 아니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랑하실 게 있으면 지금 사랑하셔야 되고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실 거 있으면 지금 당장 회개하셔야 되고요. 하나님 앞에 결단하신 일 있으면 내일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셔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섬기시기로 다짐하셨으면 여러분 지금 두 다리와 두 팔이 멀쩡할 때에 하나님 앞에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단이 끊임없이 속삭입니다. 하셔도 좋은데 내일 하라고. 우리가 내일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몰라요. 그렇죠. 내일 아침에 우리가 어떤 일을 맞이할지는 모르지만 그 내일을 홀딩하고 계신 분은 하나님이란 사실은 저와 여러분이 알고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내일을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그 사실은 알고 있어요. 당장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모르지만 그 내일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맡겨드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일이 없습니다. 내일은 내게 아닙니다. 염려와 자랑은 하나님 앞에 맡기시고요, 내일이 없기에 오직 주님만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일은 있습니다. 내일은 믿음의 영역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으로 선포하시고요, 여러분의 믿음으로 오늘 아멘 하시고요, 여러분의 믿음으로 내일을 하나님 앞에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 안에서 여러분의 꿈꾼 것 이상으로 채워주실 하나님을 여러분 믿음으로 미리 찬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